이번에는 플러스 연산자를 문자열에서 사용할 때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연산자가 문자열에도 이제 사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문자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두 개의 문자열이 결합되는 이제 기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string 여기 나와 있는 대로 f는 apple이라고 하는 변수, 문자열 변수에는 이제 f라고 하는 문자열 변수는 app라고 하는 이제 문자열이 들어가 있고 s라고 하는 문자열에는 l이라고 하는 이제 문자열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string이라고 하는 데이터 타입을 선언할 때는 반드시 앞에 대문자 S로 해주셔야 돼요. 이거는 이제 이전에도 설명했듯이 기본 타입이 아니고 이제 참조 타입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클래스 이름이에요. 그래서 반드시 앞에를 S를 대문자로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문자열의 이제 값, 데이터 타입 변수명 equal 값이죠. 문자열의 값은 항상 이렇게 쌍따옴표로 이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밑에 것도 똑같고, 그래서 두 개의 결과를 받아내는 res라고 하는 이제 문자열에다가는 f 플러스 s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와 있듯이 결합이 돼서 이제 apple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요 res에 이제 저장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출력을 해보면 apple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되는 거죠. app 플러스 le를 하니까 두 개의 문자열이 이제 결합이 된 경우에, 그래서 뭐 숫자와 숫자 플러스 숫자는 그냥 산술연산하면 되는 거고, 문자열 플러스 문자열은 이제 결합을 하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나와 있는 것처럼 문자열 플러스 숫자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여기 JDK는 문자열이죠. 그래서 문자열하고 어떤 문자열 이외에 다른 타입하고 플러스 연산자로 이제 연산이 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1단계는 만약에 여기에서 보면 string에 string 1에 string 1에 str1이라고 하는 변수에는 이제 jdk라고 하는 문자열 플러스 숫자 6.0 실수죠. 6.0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거는 이제 어떤 결과를 거치냐면, 맨 처음에 요 6번이 이제 str1에 데이터가 저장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우선 6.0이라고 하는 이제 숫자가 문자열 6.0으로 바뀌어요. 이게 문자열하고 무조건 플러스 연산자로 이제 연산이 되는 다른 타입들은 다 이렇게 문자열로 변경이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문자열 JDK하고 그리고 문자열 6.0하고 이제 플러스 연산자를 묶는 거죠. 그러면 계산이 되면 문자열 플러스 문자열은 결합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거는 세 번째로 결과로 JDK 6.0이라고 하는 문자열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str1에는 JDK 6.0이 이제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것도 역시 출력을 해보면 JDK 6.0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str1에는 그리고 str2에는 이제 str1 플러스 특징이라고 하는 거죠. 문자열로 특징. 그러면 이것도 보면 str1은 문자열이에요. 그 다음에 특징이라고 하는 것도 타입이 문자열이에요. 그러면 문자열 플러스 문자열은 합쳐지는 거죠. 그러면 문자열 1에는 요 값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str2, 요것도 보면 이거 플러스 특징이라고 하는 이제 문자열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요거의 연산 결과는 이제 JDK 6.0 특징. 결과적으로 문자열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str2에는 이것도 맞는지 한번 이제 결과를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여기가 지금 프린트를 돼갖고 지금 줄 바꿈이 안 되는데 ln으로 하면 이제 줄 바꿈이 이제 되는 거고, 이렇게. 그리고 세 번째 거에는 이제 다 똑같은 거예요. JDK라고는 문자열 정수 3 그리고 실수 3.0. 두 번째도 정수 3, 실수 3.0, JDK 다 이렇게 돼 있는데 두 개의 결과가 틀려져요. 이제 두 개의 결과가 이제 어떻게 틀려지는지 보면 문자열 3에는 3은 JDK DK 플러스 3 플러스 3.0. 특별한 이제 이퀄을 제외하고서는 이제 계산 결과가 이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계산이 되는 건 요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풀어서 보면 1번은 요게 계산이 되는 거고, 이거는 이렇게 3의 문자열로 바뀌어서 플러스 연산이 되겠죠. 그러면 요거는 JDK 3이라고 하는 이제 문자열이 될 거고, 요만큼의 결과가 문자열이 되는 거고, 요거의 결과 JDK 문자열 JDK 3이라고 하는 문자열하고 그 다음에는 숫자 3.0, 두 번째는 숫자 3.0하고 이렇게 플러스가 되겠죠. 그러면 무조건 문자열하고 플러스로 연산이 되면 문자열이 아닌 것들은 문자열로 변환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여기서도 3.0이 이제 문자열로 변환이 되는 거고, 3.0이 문자열로 변환이 되는 거고, 문자열이 결합이 되니까 JDK 3 3.0이 되는 거죠. 이렇게 결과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str3 결과적으로 마지막으로 이제 str3은 요 값이 되는 거죠. 근데 이제 str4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P 연산자가 똑같아요. 근데 순서만 바뀌었을 뿐이에요. 3, 3.0 플러스 JDK 1로 순서만 이렇게 바뀌었을 뿐이에요. 그러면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서 또 위에 것처럼 1, 2, 3의 결과를 보면 맨 처음에 요 두 개가 계산이 되는 거예요. 요 두 개가 계산이 돼요. 그러면 첫 번째는 3 플러스 3.0, 3.0이 돼서 이거는 숫자끼리 산술 연산이기 때문에 그냥 더해지는 거예요. 더해지는데 정수, 실수 이렇게 되면 이거는 이제 정수가 3.0으로 변경이 되고, 정수가 실수로 변경이 돼서 이렇게 되고, 이게 계산이 돼서 6.0이 돼요. 그리고 요 두 개의 결과가 6.0이 되는 거고, 그러면 두 번째 6.0 플러스 JDK라고 하는 문자열 이렇게 되면 요거는 문자열하고 플러스 연산이기 때문에 6.0이 문자열로 바뀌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문자열의 이제 결합이에요. 그러면 6.0이 이렇게 문자열 앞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이게 2번이 되고, 그리고 세 번째 결과적으로 str4에는 요 값이 들어가 있는 거죠. 똑같은 피연산자가 있고 똑같은 플러스 연산자를 두 번을 사용했어요. 근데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이제 틀려지는 거예요. 결과를 한번 출력을 해서 확인을 해 볼게요. 3하고 4하고 결과를 출력을 해서 이제 확인을 해보면 이렇게 나오죠. JDK 3.3.0, 6.0 JDK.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문자열하고 다른 타입의 이제 어떤 값들이 오면 무조건 다 어떤 산술연산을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다 문자열로 바꿔준 다음에 문자열 플러스 문자열 결합이 되는 거예요. 그거를 꼭 주의를 하셔야 돼요.